안녕하세요. 골방커스텀입니다. 7월 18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내일 19일부터 이제 시즌3 정식 오픈이 시작되고요. 오픈 전에 골방에서 구매 가능한 미니벨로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커스텀 튜닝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메디슨 델타 10단 제품을 튜닝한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gravel 형태의 튜닝이고 11단으로 튜닝이 됐습니다. 카본 aero drop bar 그리고 스램 포스 레버를 설치했고요. 뒤쪽은 라이벌 1 그리고 스램 1142T sprocket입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켄다 small block이 들어가서 좀 더 험한 지형까지도 탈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판매 가격은 기존에 165만원 정도 책정이 됐었는데요. 시즌3 특가로 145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리고 캐리어 블럭하고 가방까지 포함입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튜닝 제품인데요. 이거는 완제품을 조금만 이제 바꾼 형태고요. 360 full 티탄 제품입니다. 요즘에 이제 full 티탄 제품이 가격이 많이 올라서 순정 상태가 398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최적화 세팅을 좀 했고요. 워낙 기본 조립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최적화 세팅을 하고, 그리고 cog도 기존 11, 13, 15에서 가장 작은 1단을 17T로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tensioner도 좀 더 좋은 걸로, 같은 360인데 구동이 잘 되는 걸로 좀 교체를 해놨고요. 체인도 cog를 교체하면서 좀 짧아서 더 긴 체인으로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어가 워낙 이제 생활차용 타이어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 에이스오픽스 대셔 제품인데요. 이거는 100psi까지 들어가는 케블라 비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슈발베 SV4 튜브까지 교체가 된 상태고, 림 테이프까지 고압으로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됐고, 또 이제 그립도 프로팜 그립으로 교체를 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교체를 한 상태에서 이제 한 12만원 정도의 튜닝인데요. 시즌3 특가로 390만원의 특별 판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블로그 링크를 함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고가의 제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바코리아의 카본 미니벨로죠. 20인치 406 사이즈고요. Z0-22S라는 모델입니다. 많이 좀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예전 유튜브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22단 제품이고 보시면 앞 다단화까지 되어 있는 제품이죠. 타이어도 1.75 정도가 달려서 두툼하게 편하게 탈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R7000 구동계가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편하게 타기 위해서 좀 많이 찾으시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145만원이고요. 지금 두 대가 골방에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접었을 때는 이런 형태로 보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디슨 델타 9단 모델이 지금 몇 대 블랙 색상이죠. 메디슨 델타 시마노 버전 9단 모델이 지금 입고가 되어 있고요. 가격은 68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메디슨 델타 기존 버전이죠. 10SE 버전입니다. 뒷드레일러가 LTU 구동계로 교체가 되어 있고 헤드셋 부품도 교체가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쾌적하게 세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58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지금 테스블루 두 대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빅터 Z9가 입고가 됐습니다. 기존에 제가 얼마 전에 빅터 Z10 20단짜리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 제품은 거의 비슷한 451 형태의 이제 Z9 18단 모델입니다. 제 뒤쪽에 소라 뒷드레일러가 달려있고 앞쪽은 이제 센사 구동계로 변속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색상이 이제 그린 브라운 색상으로 입고가 됐습니다. 가성비가 꽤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58만원입니다. 이렇게 폈을 때는 자, 이런 형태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콜로가 있고요. 피콜로, 메디슨 피콜로 8단 민트 색상이 지금 3대가 있고요. 이렇게 민트 색상 3대가 있습니다. 가격은 47만원이고요. 그리고 블랙 색상도 한 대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실버 색상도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16인치 305 사이즈 제품을 몇 대 가져왔는데요. 잘 아시는 캠프의 해지 9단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올리브 그린 색상이고요. 꽤 이쁘죠? 해지 9단이 이제 타이어가 조금 더 두껍게 안정적으로 변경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소라 뒷드레일러가 달려있고 앞쪽은 53T로 꽤 대구경이죠. 변속기는 센사 MX 9단이 달려 있습니다. 해지 9단 시마노 소라 버전은 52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린 색상이 한 대 있고, 그리고 이제 유광 블랙, 레드 색상이 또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골방에서 구매 가능한 미니벨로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쪽에 체데크 풀 튜닝 모델이 있는데요. 제가 시승차로 타고 다니면서 풀 튜닝까지 해놓은 이제 드랍 바 세팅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선, 반무선 변속기 X 시프터가 달려있고, 기본 외장 5단으로 튜닝이 된 버전이고, 카본 3발이 16인치 349 사이즈죠. 3발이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지금 제가 판매 계획은 있는데 아직 정확하게 가격 책정은 안 한 상태고요. 한 400만원대 초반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골방에서 구매 가능한 미니벨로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일부터 이제 오픈을 하면 좀 바빠질 것 같기도 한데요. 틈나는 대로 이제 커스텀 튜닝도 조금씩 조립을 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피콜로 프레임이 두 대가 있죠. 이 피콜로 프레임도 조만간 튜닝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리면 8월 10일에서 15일 안쪽으로 파이크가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파이크 외장 10단 모델이 입고가 될 예정이고요. 기존에 이제 내장 기어가 달려 있었다면 이제는 이제 외장 기어만 달린 10단 모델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파이크 같은 경우는 flat bar 10단 모델이 있고, 그리고 M바, 기존처럼 M바 10단 모델 두 가지로 색상별로 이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아마 7월 말이나 8월 초쯤에 다시 한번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